안녕하세요. 2021년도 첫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올해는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분화된 부동산 이야기를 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정보 전달에 포커스를 많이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경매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경매하는 사람의 눈으로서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바라보는 것과 일반 매매나 매수를 위한 등기부등본을 바라보는 것은 근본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요. 매수나 매도를 위한 등기부등본은 무엇인가 누락된 것은 없는가, 혹시 잘못 보지는 않았는가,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많이 맞춘다라고 하면 경매꾼들은 등기부등본 하나를 보더라도 어떻게 해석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경매에서 수익을 낼 것인가, 또 어떻게 하면 빨리 소유권 이전을 하고 처리를 확실하게 할 것인가, 여기에 목표를 두고 등기부등본을 바라보는 게 굉장히 좋죠. 대부분 경매하는 사람들은 등기부등본을 간략히만 보는 경우도 있고 등기부등본을 본다고 해서 크게 나아지는 사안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잘 보게 되면 정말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고 또 어떤 식으로 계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 쉽게 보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등기부등본을 준비했으니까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등기부등본을 볼 때 앞부분에 복잡한 것이 좀 많이 있다라기보다는 뒷부분으로 와서 주요 등기사항 요약된 것을 많이 보죠. 근데 이것만 놓고 보게 되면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 물건도 보게 되면 2분의 1씩 지분 물건이구나, 그리고 압류가 들어와서 공매 공고가 나왔구나, 뭐 이거밖에 안 되는데 조금 냉정하게 들어가 보면 96년생과 91년생이 2분의 1씩 가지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가지게 되었고 무엇 때문에 이 물건이 나왔고 그래서 나는 어떤 방식으로 이 물건을 끌고 갈 것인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조금 다른 것들이 좀 보입니다. 우선 표제부를 보시면 사실상 표제부에서 확인해야 되는 사항은 실제 내가 입찰이나 낙찰을 받으려고 하는 토지나 물건이 정말 제대로 된 주소가 맞는 것인지 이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특히 여기에서 빨간 줄로 그어져 있는 분할로 이기해서 아니면 주소가 행정구역 명칭 변경으로 인해서 바뀌었다라든지 이런 부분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지 다른 커다란 것을 봐야 될 필요는 거의 없어요. 두 번째 갑구를 보시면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꼼꼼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을 언제 했느니 아니면 오래되지 않았느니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나와야 되죠. 갑구에서는 부동산 물건에 대한 히스토리를 본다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 사실상 이 물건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1993년도에 여기 김부순이라고 하는 39년생 남잔가 여잔가는 모르겠는데 제 느낌상 여잔 것 같아요. 또 이분이 소유를 했고, 문제는 현재 소유주하고 이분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분이 현재 소유자에게 어떻게 소유권을 넘겼는가? 그것을 보게 되면 증여로 넘겼어요. 2분의 1. 그런데 이 공유자들의 주소가 같아요. 여기에 나와 있는 주소가 조금 다르다라고 할지라도 거의 주소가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임장을 나갔을 때 어떤 식으로 참조를 하면 되겠다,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특히 2분의 1씩 증여가 됐는데 2번 물건의 이종건 지분 압류는 2020년 6월 달에 국가가 세금 체납을 했기 때문에 공매로 압류하겠다, 압류했다, 뭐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죠. 즉 여기에서 내가 2분의 1을 취득했을 때 나머지 96년생의 물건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겠지만 전 소유자인 김부순이 돈을 받고 부동산 물건을 매도한 것이 아니라 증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성이 다르기 때문에 타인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세대를 걸러서 손자나 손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는 이런 유추하는 것들이 많아야 돼요. 이 유추하는 것들이 많아서 나중에 임장에 나가서 확인을 할 때 그것이 구체적으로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 내가 계획을 어떻게 세워서 본인이 계획 세운 대로 물건을 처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그래서 실질적인 소유자는 김부순이라고 하는 이분에게 더 많은 관점이 가는 거죠. 자, 을구를 보겠습니다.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근저당권이라든지 아니면 담보권이라든지 지상권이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말소했어요. 실질적으로 이 밑으로 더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크게 알아놓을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서 조금 잘랐어요. 말 그대로 채권 최고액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빌려준 사람이 가장 많이 돈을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을 채권 최고액이라고 합니다. 근저당권자는 용진농업협동조합에서 나왔기 때문에 용진농업협동조합, 신협, 새마을금고, 각종 은행 그런 곳은 보통 토지를 잡게 되면 지상권까지 설정하죠. 내 허락 없이 함부로 지상에 어떤 건물을 짓지 말라는 이야기죠. 반대로 돈을 갚으면 지상권도 당연히 말소가 되는 것들이죠. 근저당권이 변경됐다, 공동담보에서 다시 추가됐다 이런 부분은 결국 빨간 글씨로 갔기 때문에 다 갚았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어떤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근저당권이 이승호, 이진성이라고 하는 이분들의 근저당권이 변경돼서 또 해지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 김부순이라고 하는 그분이 어느 정도 재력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등기부등본을 많이 떼어보다 보면 의외로 근저당권이 설정이 많이 안 돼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근저당을 받을지 몰라서 안 받은 것보다는 어떤 준비 작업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타인에게 넘기기 위한. 근데 그 타인이 대체적으로 나이가 적은 20대나 30대인 경우에는 근저당권까지 넘겨주려고 하는 성격이 없죠. 특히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그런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미리 어느 정도는 증여를 하기 위해서 맞춰놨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질적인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91년생과 96년생보다는 39년생 김부순 씨가 실질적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좀 더 확실하게 자신이 등기부등본을 해석한 것을 명확하게 보시려고 하면 전입세대 열람을 띄워보셔서 여기 나와 있는 소유자들과 김부순 씨가 같은 주소로 되어 있다면 더더욱이나 39년생 김부순님의 입김이 더 셀 수밖에 없죠. 뒤바꿔서 이야기하면 2분의 1 지분을 취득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 2분의 1의 지분을 취득하려고 하는 사람은 김부순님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이 물건은 가격을 떠나서 살 사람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조금 높게 입찰가를 써서 낙찰을 받는 것으로 목표를 하게 되면 반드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었는지는 물건이 흘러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 물건은 결국 김부수님이 정리를 하는 것으로 끝났어요. 그런데 등기부등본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임장에서 내가 확인해야 될 우선순위가 결정이 되는 거고요. 또 등기부등본을 이용해서 내가 유추하고 확인하는 작업을 거쳐서 수익이 어느 정도라는 것이 가늠이 될 때가 많거든요. 단순히 토지가 아니라 아파트, 상가 이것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물론 기회가 되면 그런 물건의 등기부 등본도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나타나 있는 것대로 그대로 보지 마시고 이걸 어떤 식으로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연구를 하시면 불확실성이 제거된다라는 것만 놓고 보면 수익이 어느 정도 보일 때가 있고요. 손대서는 안 되는 물건이 있고 적극적으로 뛰쳐나가야 되는 물건도 보이게 됩니다. 일단은 등기부등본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것이 가장 좋겠죠. 빨간 줄이 있냐 없냐 그것을 떠나서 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성심껏 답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